여러분, 정말 놀라운 소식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사상 첫 번째 지하철인 리야드 메트로가 작년 십이월 드디어 개통했습니다. 총 백칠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도시철도 프로젝트에서 한국 기업이 핵심 역할을 해냈어요. 삼성물산이 스페인, 프랑스 기업들과 함께 사 호선 칠십 킬로미터 구간을 성공적으로 완공한 거죠. 십 년의 대장정 끝에 사막 위의 기적을 만들어낸 한국 건설업의 저력, 그리고 오십 년 전부터 이어져 온 한국과 사우디의 특별한 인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최근 완공된 사우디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에 관한 실화입니다. 이천십삼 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획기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당시 압둘라 빈 압둘아지즈 국왕이 왕명으로 리야드 메트로 건설을 지시한 거예요. 수도 리야드의 총 여섯 개 노선, 백칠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도시 철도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계획이었죠. 사우디 비전 이천삼십의 핵심 프로젝트 중 하나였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규모는 정말 어마어마했어요. 총 사업비만 이백삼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일조 원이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사상 첫 번째 대중교통 시설이자 세계 최대 규모의 도시철도 건설 프로젝트였거든요. 완공되면 하루 백만 명 이상의 승객을 수송할 수 있는 대규모 철도망이 될 예정이었죠. 전 세계 삼십칠 개의 컨소시엄이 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독일의 지멘스, 프랑스의 알스톰, 일본의 히타치까지 글로벌 대기업들이 모두 참여하려 했어요. 하지만 까다로운 사전 자격 심사를 통과한 것은 단 네 개 컨소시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술력과 경험을 인정받은 세 개 컨소시엄이 각각 구간을 나누어 맡게 됐죠. 한국의 삼성물산도 바로 그 중 하나였습니다. 삼성물산은 스페인의 에프씨씨, 프랑스의 알스톰과 함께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사 호선, 오 호선, 육 호선을 수주했습니다. 킹 칼리드 국제공항과 킹 압둘라 금융지구 등 리야드의 핵심 지역을 연결하는 칠십 킬로미터 구간이었어요. 이십구 개의 역사와 이십사 킬로미터의 교량 구간까지 포함된 대규모 프로젝트였죠. 하지만 사막에서의 건설은 상상 이상으로 어려웠습니다. 여름철 오십 도를 넘나드는 극한의 더위, 갑작스런 모래 폭풍, 그리고 지하 깊숙이 매장된 복잡한 지질 구조까지 모든 조건이 불리했어요. 특히 사막 특유의 극세사와 석회암층은 기존의 건설 방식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난제였습니다. 삼성물산은 이런 어려움을 혁신 기술로 극복했어요. 먼저 교량 상판 일괄, 가설 공법 에프에스엘엠엔을 도입했습니다. 공장에서 교량 상판을 미리 암호 제작해서 현장에서 한 번에 설치하는 방식이었죠.
이 덕분에 공사 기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었고 사막의 모래 폭풍 속에서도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었어요. 또한 오 호선 건설 과정에서는 직경 구 점 팔 미터의 대형 터널 굴착기 티비엠 두 대를 사용해서 일일 굴착 길이 세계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건설 협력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삼화기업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백육십사 킬로미터 고속도로 공사를 처음 수주한 것을 시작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초까지 총 백만 명에 이르는 한국 건설 노동자들이 중동 지역에 투입되었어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현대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의 주베일 산업항 공사를 구억 사천만 달러에 수주해서 성공적으로 완공했죠. 당시로서는 세계 최대 규모였습니다. 그 시절 한국 기술자들은 오십 도가 넘는 사막, 사막에서 하루 십 시간씩 일하며 오일머니를 벌어들였어요. 그들이 흘린 땀과 눈물이 있었기에 오늘날 한국의 경제 발전이 가능했던 거죠. 천구백칠십오 년 김종필 국무총리와 천구백팔십 년 최규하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해서 건설 노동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한국 정부 차원에서도 중동 건설을 적극 지원했던 거예요. 이런 오십 년간의 신뢰와 협력 관계가 있었기에 리야드 메트로라는 대형 프로젝트에서도 한국이 중요한 파트너로 선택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본격 시작된 리야드 메트로 공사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사막이라는 극한 환경에서의 건설은 매 순간이 도전이었어요. 모래 폭풍으로 장비가 매몰되기 일쑤였고 지하수 유출로 터널이 침수되는 사고도 빈번했습니다. 삼성물산 관계자는 공사 기간 동안 많은 난관이 있었으나 삼성물산이 보유한 높은 시공 기술력과 노하우를 통해 리야드 메트로를 성공적으로 완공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은 사막의 특성을 철저히 분석해서 온도 변화 패턴에 맞춰 새벽과 저녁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작업을 진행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무인운전 시스템의 도입이었습니다. 리야드 메트로의 모든 노선은 완전 자동화로 운영됩니다. 운전사 없이도 안전하게 운행되는 최첨단 시스템이에요. 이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추구하는 스마트시티 비전과도 완벽하게 부합하는 기술이었죠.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면서 공사는 급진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축적해온 노하우와 기술력이 빛을 발한 거예요. 특히 지하 깊숙한 곳에서 진행되는 터널 굴착 작업에서 한국 기술자들의 실력이 유감없이 발휘됐습니다. 가장 어려웠던 구간 중 하나는 킹 칼리드 국제공항 연결 구간이었어요.
공항 지하를 관통하면서도 항공기 이착륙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야 했거든요. 밀리미터 단위의 정확성이 요구되는 초정밀 작업이었죠. 한국 기술자들은 이 불가능해 보이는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는 시운전이 시작됐어요. 현지 언론들은 사막 지형에 맞춘 스마트 공법으로 오, 오십 년 걸릴 일을 십 년 만에 끝냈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전 세계 건설업계가 한국의 기술력에 다시 한번 주목하게 된 순간이었어요. 이천십팔 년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직접 리야드 메트로 건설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명절에도 쉬지 않고 일하는 임직원들을 격려하기 위해서였죠. 이는 이 프로젝트가 삼성그룹 차원에서도 얼마나 중요한 사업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가 직접 한국을 방문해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을 비롯한 국내 대기업 총수들을 만났습니다. 네옴 프로젝트를 포함한 미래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였죠. 사우디 왕실의 한국에 대한 신뢰는 이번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를 통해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한국이 약속한 것 이상의 성과를 보여줬기 때문이에요. 기술력뿐만 아니라 정확한 공기 준수, 그리고 무엇보다 완벽한 안전관리까지 모든 면에서 사우디 측의 기대를 뛰어넘었던 거죠. 리야드 메트로 프로젝트의 성공은 단순히 하나의 공사 완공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한국 건설업이 이 글로벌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경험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전 세계에 증명한 거예요. 특히 극한 환경에서의 대규모 인프라 건설 분야에서는 한국이 세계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리야드 메트로의 성공으로 사우디아라비아 정부는 리야드를 포함해 여러 지역에서 대중교통 인프라, 인프라를 확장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리야드 내에서 추가적인 노선 확장 및 역 건설 계획이 논의 중이며 메트로와 기존 교통수단 간의 연계성을 높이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어요. 이제 K건설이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중동 전역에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에이이, 카타르, 쿠웨이트에서도 한국 건설사들의 참여를 요청하고 있어요. 두바이는 총 사십구억 달러를 들여 신규 지하철 노선인 블루라인을 건설할 계획이며 삼성물산이 독일 지멘스 컨소시엄을 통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리야드 왕궁에서 리야드 메트로 개통식이 거행됐습니다. 살만 빈 압둘아지즈 국왕이 직접 개통을 선언했어요.
십이월 일일부터 일사육 호선이 먼저 운행을 시작했고 십이월 십오일에는 이오 호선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에는 삼 호선까지 모든 구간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특히 시간 절약, 비용 효율성 측면에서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칠백육십만 명 규모였던 리야드를 이천삼십 년까지 천오백만 명 규모의 글로벌 도시로 키우겠다는 사우디의 꿈이 한국의 기술로 현실이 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올해 넌 프로젝트를 비롯해 총 팔천오백사십오억 달러 규모의 기가 프로젝트 발주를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뉴 무라바 프로젝트, 로신 프로젝트, 킹살만 국제공항 등 수백조 원 규모의 사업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어요. 한국 건설업에게는 제이의 중동붐이 시작되는 셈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한국 건설업의 저력입니다. 오십 년 전 맨손으로 시작해서 오늘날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갖추기까지 한국인의 끈기와 성실함이 만들어 넣어낸 성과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더 많은 한국의 자랑스러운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